출애굽기 성경의 두 번째 책입니다.
두 번째, 두 번.
이야기는 창세기에부터 연결되는데요. 아브라함의 손자 야곱이 70명의 대가족을 이끌고 이집트에 갑니다. 야곱의 11번째 아들인 요셉은 이집트에서 두 번째로 높은 지위에 오르게 되고 기근 중에서 그의 모든 가족을 구하게 됩니다. 이집트의 바로왕은 요셉의 가족들에게 안전한 피난처인 이집트의 고센 땅에서 살기를 제안합니다. 마침내 야곱은 이집트에서 죽고 요셉과 다른 형제들도 다 죽게 됩니다. 400년 정도가 흐르고 출애굽기가 시작이 되죠. 출애굽이라는 이름에서 보듯이 전반부는 이집트에서 일어나는 사건이고 후반부는 시내산에서 일어납니다. 이 영상은 출애굽기의 전반부를 다룹니다. 400년이 흐르고 이스라엘이 생육하고 번성하여 온 땅에 가득하였습니다. 이 구절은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주셨던 복, 창세기 1장 28절을 되풀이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중요한 성경의 사건을 떠올리게 하죠. 인류는 죄와 반역을 통해 하나님의 복을 상실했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가족을 선택하시고 그들을 통하여 온 세상에 하나님의 복을 재현하려고 하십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을 복으로 여기지 않는 바로 왕은 날이 갈수록 증가하는 이스라엘 자손들을 권력을 위협하는 세력으로 여깁니다. 그래서 바로 왕은 하나님의 복의 근원인 이스라엘 민족을 멸망시키려고 합니다. 마치 창세기에 기록된 하나님의 복을 반역한 인류처럼 말이죠. 바로 왕은 이스라엘 민족을 노예 삼아서 학대하며 어려운 노동으로 생활을 괴롭게 합니다. 그리고는 히브리 남자아이가 태어나면 나일강에 던지라고 명령합니다. 바로왕은 성경에서 최악의 인물인데요. 바로왕의 왕국은 하나님께 대항하여 반역하는 인류의 전형을 보여줍니다. 바로왕은 자신의 유익에 따라 선과 악을 재정의하고 심지어 무고한 아이들을 살해하는 것이 자신에게 선한 것이라고 여깁니다. 이집트는 창세기의 바벨보다 더 악한 곳이 되죠. 이제 이스라엘은 새로운 바벨에서부터 구원해달라고 울부짖고 하나님은 응답하십니다. 하나님은 먼저 바로왕의 악을 바꾸어 사용하십니다. 남자아이를 낳은 이스라엘 엄마가 갈대 상자에 아이를 넣어 나일강 갈대 사이에 둡니다. 그 아이는 안전하게 바로왕의 가족의 품으로 들어가게 되죠. 그의 이름은 모세이고 자라나 하나님께 바로왕의 악함을 심판하는 도구로 사용됩니다. 유명한 이야기인 떨기나무 불꽃 가운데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나타나셔서 바로에게 가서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건져내라고 명령하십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바로가 이스라엘 민족 보내기를 거부할 것을 아시고 여러 가지 재앙으로 이집트를 심판할 것이며 바로왕의 마음을 완악하게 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제 이야기의 주요 사건인 하나님과 바로왕의 대결 장면을 보게 되는데요. 하나님께서 바로왕의 마음을 완악하게 할 것이라고 하신 것이 무슨 의미일까요? 이것이 이 부분을 읽어나가는데 아주 중요합니다. 모세와 바로왕의 첫 번째 만남에서 바로왕의 마음이 완악해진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님께서는 첫 번째 5가지 재앙을 보내십니다.
이집트의 신들을 상징하는 재앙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이집트의 신들을 심판하십니다. 그때마다 모세는 바로왕에게 가서 이스라엘 백성을 가게 해달라고 요청하죠. 그러나 각 재앙이 끝날 때마다 바로왕의 마음은 단단해져 완악하고 더욱 완강해졌습니다. 바로왕은 계속 자기 뜻대로 행동하고 기어이 두 번째 5가지 재앙이 내립니다. 우리는 여기서 하나님께서 왜 바로왕의 마음을 완강하게 하셨는지 듣게 됩니다. 이 이야기의 핵심은 하나님께서 바로왕이 하나님의 뜻을 거부할 것을 아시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옳은 일을 할 기회를 계속해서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마침내 바로왕의 악함은 돌이킬 수 없는 지점에까지 이르게 되죠. 심지어 그의 신하들이 조언을 하지만 이미 그는 제정신이 아니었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는 바로왕의 악함을 하나님의 구속의 역사를 위해 사용하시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로왕의 파멸을 통해 하나님의 백성을 구하시는 것입니다. 마지막 재앙인 유월절 밤 하나님께서 상황을 역전시키십니다. 마지막 재앙은 바로왕이 이스라엘의 아들들을 죽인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이집트의 첫 아들을 죽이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바로왕과는 다르게 하나님께서는 어린 양의 피로 이 재앙에서 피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야기가 잠시 중단되고 이스라엘 절기인 유월절을 자세히 소개합니다. 이스라엘이 이집트를 떠나기 전날 밤 흠없는 어린 양을 잡고 그 피를 집 좌우 문설주와 인방에 바릅니다. 그러면 마지막 재앙이 온 이집트를 뒤덮을 때 어린 양의 피로 덮인 집은 지나가고 그 아들은 살게 되죠. 그리고 앞으로 매해 이스라엘 민족은 이 밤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정의와 은혜를 기념해야 합니다. 그러나 바로왕은 그의 자신감과 반항으로 인해 그의 아들을 잃고 마침내 이스라엘 민족을 이집트에서 나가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노예들은 드디어 이집트에서 탈출하게 됩니다. 그러나 얼마 가지 않아 바로왕은 마음을 바꾸고 군대를 이끌고 이스라엘 민족을 쫓아가죠. 이스라엘 민족이 홍해를 안전하게 건너고 바로왕은 파멸의 길로 접어듭니다. 그리고 이 출애굽기의 이야기를 찬양의 노래로 부릅니다. 바다의 노래라고 하는데 여호와께서 영원 무궁하도록 다스리신다고 선포하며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 시를 써갑니다. 즉 하나님께서 어떻게 세상의 악을 다루시는지, 악의 노예가 된 사람들을 어떻게 구속하시는지 보여줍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약속의 땅으로 그의 백성을 인도해 가시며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 함께 임재하며 살아가신다고 노래합니다. 이 찬송시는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들의 왕이 되시는 것이 어떤 것인지를 보여줍니다. 이 찬송시를 마치고 이야기는 다시 시작되는데요. 이스라엘 민족은 시내산으로 가는 광야의 여정을 시작합니다. 그들은 배고프고 목이 말라서 모세에게 불평을 하고 심지어 그들을 구해내신 하나님께도 원망을 하며 심지어 이집트의 시절이 좋았다며 그리워하기까지 합니다. 그건 정말 말도 안 되는 얘기죠. 그러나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께서는 광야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음식과 물을 공급하십니다. 그러나 이 이야기들은 어두운 그림자를 드리웁니다. 그리고 이런 의구심을 갖게 하죠. 이스라엘의 마음 역시 바로왕처럼 완악한 것인가? 네, 앞으로 곧 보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여기까지가 출애굽기 전반부입니다.
말씀하신 것 말이죠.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율법, 가르침, 정의를 따라 언약을 순종하면 그들은 제사장 나라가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즉 그들은 하나님의 대사가 되어서 출애굽기 두 번째 시간입니다. 첫 번째 시간에 우리는 1장에서 18장을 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집트의 노예로 있던 이스라엘을 어떻게 구출해 내셨는지에 대한 내용을 읽었습니다. 바로에 맞서 재앙을 내리셨고 마침내 유월절 어린 양의 피를 통해서 출애굽을 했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의 백성을 홍해를 건너게 하시고 광야로 인도하셨습니다. 놀랍게도 백성들은 불평불만을 했고요. 출애굽기의 후반부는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고 시내산 앞에 도착한 것으로 시작됩니다. 이곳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언약을 체결하기로 하십니다. 그리고 우리는 여기서 성경적 전체 이야기에서 아주 중요한 순간을 목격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셨던 약속이 성취되기 때문이죠. 창세기의 약속을 기억하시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가족으로 말미암아 열방이 하나님의 복을 얻을 것이라고 말씀하신 것 말이죠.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율법, 가르침, 정의를 따라 언약을 순종하면 그들은 제사장 나라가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즉 그들은 하나님의 대사가 되어서 다른 나라들에게 하나님이 어떠한 신지를 보여줘야 하는 것이죠. 여기 이스라엘 민족은 우리가 다 행하리이다 라고 대답하며 이 제안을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시내산 위에 천둥과 번개, 빽빽한 구름 가운데 하나님이 임재하십니다. 모세는 백성들의 대표로 산으로 올라가고 하나님께서는 그 유명한 십계명 언약을 주십니다. 이스라엘 백성과 하나님이 앞으로 어떤 관계여야 하는지에 대한 기본적인 협약서 같은 것이지요. 그리고 십계명과 더불어 52개의 세부 법규를 주십니다. 예배는 어떻게 드려야 하는지, 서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에 대해서 알려주면서 이스라엘은 정의롭고 자비롭게 다른 나라들과는 구별되어 살도록 하십니다. 모세는 이 모든 율법을 받아 적고 백성들에게 여호와의 모든 말씀과 율례를 전합니다. 그들은 한 소리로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모든 것을 지키겠다고 응답하며 언약을 체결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과의 더욱 친밀한 관계를 위하여 이스라엘과 함께 거하실 성소를 만들라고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언약을 실현하시는 것입니다. 인류는 에덴 동산에서의 반역 이후 하나님의 임재로 가는 길을 잃어버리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아브라함의 가족을 통하여 하나님의 임재로 가는 길이 언약 관계를 통하여 다시 회복하게 된 것입니다. 먼저 이스라엘과 그리고 언젠가 열방에게도 말이죠.
25장에서 31장에서는 거룩한 텐트인 성막에 대한 자세한 설계 도면에 대한 이야기가 펼쳐집니다. 성막들에는 제단이 있고 중앙에는 성소와 지성소가 있습니다. 지극히 거룩한 장소인 지성소 안에는 언약궤라고 불리는 금색 상자가 있고 그 위에 두 그룹이 달린 속죄소가 덮입니다. 이곳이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장소입니다. 그리고 성물에 대한 자세한 설명이 뒤따르는데요. 이것은 상징적 의미를 가진 아주 중요한 부분이죠. 모든 꽃 모양, 천사, 금, 보석들은 에덴 동산을 떠올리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사람이 친밀하게 함께 살던 곳 말이죠. 즉 성막은 마치 이동식 에덴 동산 같은 것입니다. 평안 가운데 하나님과 이스라엘이 함께 살 수 있는 장소 말이죠. 그런데 이곳에서 이스라엘은 어마어마한 잘못을 저지릅니다. 하나님과의 언약을 깨어버리게 되는데요. 모세가 산 위에서 성막에 대한 설계도를 받고 있을 때 산 아래 백성들은 인내심을 잃고 모세의 형인 아론에게 금송아지를 만들라고 요구합니다. 그리고 종되었던 이집트에서 인도해 내신 하나님처럼 그것을 예배합니다. 지금 하나님은 지척거리인 바로 시내산 위에 임재해 계시는데 이스라엘은 지키기로 약속했던 언약의 첫째, 둘째 계명을 어기고 있습니다. 다른 신과 우상숭배 말이죠. 이어지는 내용이 정말 중요한데요. 하나님께서는 산 아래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아시고 진노하시며 고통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을 진멸하시겠다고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러자 모세는 하나님의 성품에 호소하며 기도합니다. 먼저 아브라함에게 하신 언약을 기억해달라고 호소하며 또한 애굽 땅에서 인도한 자기 백성을 진멸하시면 하나님의 이름과 명성이 땅에 떨어질 것이니 이스라엘을 진멸하시지 말라고 하나님께 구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모세의 간구를 들으시고 그 뜻을 돌이키십니다. 하나님께서 우상 숭배한 사람들은 심판하시고 이스라엘을 용서하시고 언약을 다시 세우십니다. 이 부분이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처음으로 하나님의 성품을 설명하신 부분입니다. 여호와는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죄는 용서하나 악한 자를 징벌하지 않는 분이 아니시다. 34장 6절에서 7절 말씀입니다. 이런 딜레마가 있는데요. 하나님은 자비로우신 분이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선하시기 때문에 반드시 악을 심판하실 수밖에 없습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는 그의 백성이 신실하지 않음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언약을 신실하게 지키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다시 언약을 세우신 후에 모세에게 성막을 지으라고 명령하십니다. 다시금 성막 건설에 대해 설명하는 5장을 읽어갑니다. 그리고 마지막 40장에 드디어 성막이 완성됩니다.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임재가 성막에 덮이고 충만합니다. 구름이 회막 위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하여 모세는 회막에 들어갈 수 없었습니다. 이렇게 출애굽기는 끝이 나죠.
좀 놀랍기도 하죠. 모세가 들어가지 못하는 것이. 우리는 이스라엘의 죄가 우리가 알게 된 것 이상으로 얼마나 하나님과의 관계를 갈라놓았는지 보았습니다. 기억하시겠지만 출애굽기는 이스라엘을 위협하고 하나님의 언약을 위협하는 바로의 악함에서 출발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책을 마치면서 이스라엘이 자신들에게 더 위협적인 원수가 되는 듯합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언약의 미래를 위협하는 죄를 짓고 있습니다. 이 책을 마치며 이런 질문이 들게 됩니다. 하나님의 임재는 거룩하고 선하신데 하나님의 언약된 백성은 죄로 물들어 타락해 있죠. 과연 이런 갈등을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화해하실 수 있을까? 이 문제의 해답은 바로 다음 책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출애굽기입니다.